오늘 퍼플가이유튜브 드로잉 톡톡입니다. 시간이 남아서 두 번째 걸 그릴 건데요. 여러분들은 이 눈사람을 아시나요? 캐리, 캐릭터로 만들어지는 건데 케이크에 있어서 뽑아왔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걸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에다가 이걸 그리겠습니다. 옆에다 선물도 입체적으로 그려주죠. 자, 다 그렸어요. 거짓말이에요. 아, 그립시다. 여러분들은 제가 그리는 게 보이십니까? 아, 눈깔 나중에 해야겠다. 눈깔, 눈깔. 사이플로도 그림 그려야지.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 모두들 선물 많이 받으세요. 저는 선물 못 받아요. 그게 선물이 아닌 유튜브 진행 그런 차원으로 선물 같지 않은 선물을 받을 거예요. 그 받은 다음에 유튜브를 올리겠습니다. 그 선물의 비밀을 공개해드리죠. 아, 오늘 선물 같지 않은 선물을 받는다. 어린이 여러분의 꿈을 해치긴 싫지만 그 산타 할아버지는 결국 부모님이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징그러워. 나는 맨날 눈사람 좋은 이미지로 봤는데 지금은 무지 징그러운 이미지로 보고 있어. 어, 메모리 없어. 퍼플가이 사진 때문에 넘쳐난다, 메모리. 응? 이렇게 여기를 지우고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 특집도 할 거예요. 멤버님들이 다 모였으면 좋겠는데 한 분은 학원, 매니저님은 또 뭐 수학 학원이죠. 매니저님도 학원 안 갈 리가 없지. 여러분도 그렇죠? 학원 다 다니죠? 안 다니는 사람 바보대요. 다니긴 싫어도 저도 다녀요. 이렇게.
저희 사촌 언니가 아프리카 <laughs> 비제이입니다. 닉네임은 딱히 얘기하고 싶지 않아. 얘기하면 아프리카 언니 쪽으로 보러 갈 거잖아. 유튜브 시청자분은 절 안 떠났으면 아니, 그냥 그려. 뭔 말만 하고 있냐. 난 비제이도 아니잖아. 자, 진, 입체같이 보이려면 이렇게 명암을 그려 넣어주는 것이 특징이라고 봐야겠죠? 여러분, 보이시나요? 안 보이세요? <laughs> 약간 끔찍하게 그린 것 같지만 이렇게 이렇게. 자, 여러분 보이시나요? 아! 실수투성이인 나. 이렇게 브러쉬 약간 사이툴에서, 여러분 사이툴 해봤나요? 사이툴에서 보면 에어브러쉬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랑 똑같이 이렇게 명암을 나타내주시면 진짜같이 보입니다. 이렇게. 아, 색칠은 하기 귀찮아요. 자, 자, 선물 박스다. 크리스마스 이브 때는 선물을 많이 받아야 합니다. 바라는 게 특히 많아야 돼요. 안 울으니까 바라는 게 더 많아야죠. 그것의 대가죠. 안 우는 대가. 이렇게. 나는 선물 되게 대충 그려요. 이런 거 그리는 거 짜증나요. 눈, 코, 입을 안 그렸죠. 전 선물 상자를 캐릭터로 그리고 싶은데 이상하게 보여서 선물 구독자님들 메리 크리스마스.
제 트리도 대충 그리고 있어요. 이게 설마 잘 그렸다고 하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. 트리 정말 못 그렸어요. 넌 나와. 넌 완성됐어 이미. 선물 많이. 선물 많이. 많이 많이. 크리스마스 이브 날. 자, 자, 잡아야지. 그렇지. 이렇게 선명하게. 자, 선물 많이, 선물 많이. 저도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오십 명을 달성해보죠. 힘들 것 같아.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다. 자, 좋아요. 좋아요. 구독하기. 한 번씩만, 한 번씩만 제발. 힘든 것도 아니야. 그냥 이거, 이거. 좋아요. 이거 그냥 나댕구는 거 이거 그냥 꾹 누르면 돼. 만약 컴퓨터로 하는 분들은 이 마우스가 존재할 거야. 오.